전두환에게는 아들 셋 그리고 딸 하나 이렇게 있는데요. 이 막내딸 전효선 씨와 윤상현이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전두환의 사위. 예, 예.
둘은 이순자가 관리했던 귀족 족집게 과외를 함께 받은 팀원이었다고 하는데요. 과외 교사로 당시 유명한 참고서의 어떤 저자들이 동원돼서 학생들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이순자가 직접 관리했으니까 얼마나 정말 고급스럽게 이 과외팀이 꾸려졌을까 싶은데요. 아무튼 졸업 후에 이렇게 인연을 맺은 둘은 1985년 결혼을 하게 되는데요. 당시 역사상 최초로 청와대 영빈관에서 결혼식을 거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떠들썩하게 어떤 세간의 주목을 받으면서 결혼식이 진행됐다고 합니다. 이 전두환의 고명딸 전효선 씨는 고등학교 때 학교 다닐 때 방탄 리무진을 타고 등교를 하고 <laughs> 총을 찬 경호원들이 학교 교실 앞에서 지키는 등 엄청난 대우를 받으면서 학교를 다녔다고 하는데, 이런 최고 권력자의 공주님과 결혼한, 따지자면 황태자, 우리 왕자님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그런 인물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인생이 어땠겠어요. 정말 무서운 거 하나 없이, 걱정할 거 하나 없이 잘 지냈겠죠.
잘 살았겠죠. 전두환의 사위인데.
그래서 둘은 결혼하자마자 나란히 미국으로 유학을 함께 떠났고 거기서 공부하면서 교수까지 아주 탄탄대로로 살아갔습니다.
네.
처가 덕분에 윤 씨 집안도 덩달아 번창을 하게 됐는데요. 윤상현의 아버지는 공군 중령으로 예편을 했는데 대영전자라는 중소기업의 영업부장, 총무부장 이런 직을 맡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가 윤상현의 결혼을 8개월 앞두고 전격적으로 한국투자신탁 부사장으로 발탁이 됩니다. 그리고 사돈을 맺은 뒤 8개월 뒤에는 사장이 되고요.
공군 출신이라면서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금융이나 투자에는 전혀 전문성이 없을 텐데 이게 이제 사돈지간이 아니고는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자리네요.
그렇죠. 네, 일종의 사돈 관계끼리 좀 급을 맞추려다 보니까 그런 자리를 하나 준 거 아니냐 이렇게들 평가는 하더라고요.
격을 맞춘다 그러죠. 예. 예. 야.
아무튼 이렇게 결혼해서 집안도 일으켜 세우시고 잘 살다가 2005년에 돌연 이혼 소식이 발표가 됩니다.
예.
이 2005년 하면요, 참여정부 들어선 후인데 이때 전두환이 집중적으로 비자금 수사를 받게 됩니다.
오.
한마디로 처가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된 거죠. 그리고 윤상현 씨가 이때 2000년대부터 아까 처음 소개드렸을 때도 2000년, 2002년, 2004년 연거푸 계속 선거에서 떨어졌다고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자꾸 낙선하게 된 게 아무래도 전두환의 사위라는 이게 좀 부정적으로 작용해서 그런 거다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전두환의 사위라는 타이틀이 자신의 정치 인생을 좀 발목을 잡는 상황이었는데 요런 시기에 이제 이혼을 선택을 한 거죠. 그리고 5년 뒤에 또 혼자 독수공방하지 않으시고 5년 뒤에는 롯데그룹 신격호의 동생 신준호 푸르밀 회장의 사위로 신분이 세탁이 됩니다.
네. 오, 대단하시네. 그러니까 전두환 사위에서 이제 또 재벌 사위로 바뀌는 겁니까?
롯데가의 조카 사위가 되는 겁니다.
멋지네.
부러우세요? <laughs> 갑자기 눈에서 존경의 눈빛이 느껴지는데 아내분은 신경아 씨고요.
아이고. 예.
대선건설 대표이사이자 최대 주주입니다. 그리고 이분 덕에 윤상현 의원의 재산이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2020년쯤에 한 언론사에서 특집 기사를 다루는데 국회의원 재산 증식 순위를 쫙 매겨봤는데 2위가 윤상현 의원이었습니다. 2008년에 64억 6천만 원이던 재산이 약 10년 만에 165억 9천만 원으로 됐거든요.
100억이 불어났네요.
그렇죠.
이야, 그러니까 전두환 잘 나갈 때는 이제 이 권력을 따라다니고 이젠 재벌을 따라가서 돈을 엄청 벌면서 사네요.
그렇습니다.
참 용한 재주를 가졌습니다.
네, 말 그대로 최고 권력자의 사위에서 재벌가 사위로 변모한 이 윤상현 의원을 보면 기회주의자 이런 단어가 좀 생각이 나는데요.